안녕하십니까. 양천구청장 김수용입니다. 매주 월요일 국민들께 양천구 소식을 알려드립니다. 첫 번째 소식입니다. 양천구는 12월 23일부터 내년 1월 22일까지 양천공원에서 제1회 빛의 나라 페스티벌을 개최합니다. 이번 페스티벌은 다양한 빛 조명이 책 쉼터와 어우러져 겨울 정원의 감성적인 야경을 선사할 것입니다. 코로나로 지친 국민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. 다음 소식입니다. 양성평등 문화 확산과 여성의 권익 증진, 안전, 사회 참여 등 여성 친화도시 핵심 가치 실현을 위한 양성평등기금 지원 사업을 공모합니다. 2022년 지원 규모는 총 4천만 원으로 신청 단체, 법인별 최고 500만 원 이내 지원할 예정입니다. 여성 친화도시 양천 조성을 위한 공모 사업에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. 자세한 사항은 양천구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오늘 준비한 소공여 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주에도 더욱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